제가 너무 딱딱하게 하나요? <laughs> 글로는 괜찮은데 입으로 나오니까 너무 어색해요. 안녕하세요. 스타 기술인 패션 디자이너 문상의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예비 숙련기술인 분들이 보내주신 질문이 이 박스 안에 들어있다고 하는데요. 지금부터 이제 하나씩 꺼내서 그 질문에 대한 답변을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의상 디자이너가 되기 위해서는 의상 디자인 학과를 꼭 나와야 하나요? 이게 꼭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패션계가 돌아가는 과정에 대해서 어느 정도 숙지를 하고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인 것 같아요. 패션이 사실 혼자 공부하는 게 쉽지 않은 분야이다 보니까 어떤 회사들은 그 기초 지식을 가지고 있느냐 없느냐를 의상학과를 나왔느냐 안 나왔느냐로 구별하기도 하더라고요. 의상 디자이너는 그림을 잘 그려야 하나요? 제 생각에는 그렇게 중요하진 않은 것 같아요. 내가 디자인하려고 하는 그 제품을 정확하게 표현해낼 수만 있으면 굳이 그림 실력이라기보다는 펜을 사용하는 능력이 더 중요한 것 같아요. 요즘에는 손으로 도식화를 그리거나 작업시트를 쓰기보다는 컴퓨터로 작업을 하는 경우도 많아요. 그래서 그림이 아예 부족한 것 같다, 나는 그림에 소질이 없는 것 같다, 펜 활용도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아예 컴퓨터로 작업을 해서 그 기술을 더 익히는 걸 추천해드리고 싶어요. 필수로 가져야 할 자격증이 있나요? 포토샵하고 일러스트, 그리고 회사에 따라서 엑셀, 이렇게 세 가지만 가지고 있어도 웬만한 이제 업무에 대해서 문제가 되지는 않고요. 기능대회에서 메달을 따면 자격증을 받을 수 있는데 그 대회에서 저는 양장기능사 자격증을 취득했습니다. 근데 사실 양장기능사 자격증은 꼭 필요한 자격증은 아니에요. 근데 저처럼 이제 개발을 하는 사람이라면 저는 당연히 가지고 있어야 되는 자격증이라고 생각합니다. 의상 디자이너의 업무 범위가 어떻게 되는지 궁금해요. 회사의 규모에 따라 가장 많이 변하는 것 같아요. 좀 회사의 규모가 큰 회사들은 시즌별로 다 다양해요. 생산 디자이너도 있고 소재 디자이너도 있고 뭐 컬러 디자이너도 다 따로 있어가지고 좀 세분화되어 있는 편인데, 회사의 규모가 작으면 작을수록 그 세분화된 디자인들을 한 사람이 하는 경우도 많아요. 저는 이제 브랜드에서 디자인 개발실장으로서 옷을 디자인을 하고 그걸 패턴화 시켜서 샘플이 되는, 그러니까 공장에 들어가기 전 작업을 다 제가 한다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. 개발한 의상을 시장에 내놓기까지 어떤 과정을 거치는지 또 얼마나 걸리는지 궁금합니다.
제품이 하나가 나오기까지는 최소 한 달에서 길게는 두세 달씩 걸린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시즌을 준비할 때는 6개월 정도 준비를 해요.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한 시즌의 컨셉을 정해서 디자인을 합니다. 디자인을 하고 그 디자인을 패턴화 시켜서 샘플을 봐요. 그래서 그 샘플이 잘 나오면 바로 이제 공장으로 들어가지만 잘 안 나올 경우에는 다시 패턴실을 가서 수정을 하고 또 샘플을 또 만들고, 이 과정이 한 5, 6번씩 반복되는 경우가 많아요. 여름 제품은 겨울에 이제 생산이 들어가고요. 겨울 제품은 여름에 이제 생산이 들어간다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실용성과 디자인 중 어떤 걸 더 중요하게 생각하나요? 저는 사실 목적에 따라 조금 다른 것 같아요. 판매를 위한 브랜드의 옷이나 계절성 옷들은 조금 더 실용적인 그런 디테일을 좀 더 살리려고 노력을 한다면, 디자인성이 과한 옷은 무대 의상이나 쇼, 그리고 이제 개인 작업물들이 이제 사실 실용성보다는 조금 더 디자인성이 강한 옷을 디자인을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. 물론 저는 둘 다 잡고 싶어요. 내가 입기도 편하면서 디자인성도 가지고 있는 그런 제품들을 만들고 싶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생각보다 쉽지는 않더라고요. 디자인한 의상 중 가장 애착이 가는 제품이 있다면, 애착이 가는 제품 사실 너무 많죠. 거의 모든 제품에 애착이 많이 가지만 저는 오히려 소비자분들은 더 반응이 없었던 제품이 더 애착이 가는 것 같아요. 21년도 FW 때 머플러 코트라는 코트가 나왔어요. 그 코트가 이제 애착이 가는 이유는 저는 눈에 계속 익다 보니까 그 옷이 점점 더 예뻐 보이고 편하게 느껴졌는데, 처음 딱 접하는 사람들은 오히려 조금 과하거나 어려울 수 있지 않았나 라는 생각을 해서 저는 너무 만족스러운 제품이어서 더 애착이 가는 것 같아요. 올해 가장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가 있다면 최근에 했던 리바이스 데님 rework 작업이 있었는데 빈티지 리바이스 제품들을 구매를 해서 그 제품들을 해체하고 내가 생각하는 옷으로 다시 재해석하는 그런 작업을 했었어요. 그래서 이번에는 레그 워머를 만들었는데 그 제품이 생각보다 반응이 너무 좋더라고요. 저는 이제 작업을 하면 작업 지시서를 액자에 옮긴 두 가지 이제 작품이 나오는데 그 액자 작업물이 생각보다 반응이 너무 좋아서 주변에서 이제 계신 대표님들이나 지인분들이 구매를 하고 싶다라는 연락을 많이 받아서 아, 내 작업물 자체가 지금 반응을 받고 있구나, 내가 지금 바른 길로 잘 작업을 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해서 최근에 가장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질문이 다 떨어졌습니다.
보통 옷장을 보면서 옷을 고를 때, 아, 옷은 많은데 입을 옷이 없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시잖아요. 그래서 저는 앞으로는 옷장 앞에 섰을 때 바로 꺼낼 수 있는 그런 옷을 디자인하려고 합니다. 일단 가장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든지 했으면 좋겠어요. 지금 하는 모든 일들이 나중에 다 도움이 되는 일들이 될 거기 때문에 그냥 불안해하고 뭘 해야 될지 고민할 시간에 그냥 내가 하고 싶은 걸 계속하면 될 것 같아요. 그게 저한테도 가장 도움이 많이 됐고 지금의 이 자리에 있기까지 너무 큰 자산이 됐기 때문에 그냥 하고 싶은 걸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럼 지금까지 랜덤 다술터뷰 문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